모든 것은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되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사망. 나는 슬픔에 잠겨 있었지만 이내 냉정한 현실을 마주해야 했다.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남편은 오억 원의 사망보험금을 남겼으니까. 그것이 남편이 나에게 준 마지막 선물, 우리의 미래라고 믿었다. 하지만 그 돈은 내 슬픔보다 더 차가운 배신을 품고 있었다. 우리는 이십 년 이상을 함께 살았다. 남편은 늘 나에게 미안해했다. 당신에게 해준 게 너무 없다면서. 나는 괜찮다고 했지만 남편은 십 년 전 몰래 오억 원짜리 종신 보험에 가입했다. 나는 그 보험이 남편의 마지막 책임감이라고 생각했다. 장례를 마치고 며칠 뒤 나는 보험회사에 연락했다. 남편의 헌신적인 사랑에 대한 작은 보상이라 여겼다. 고객님, 사망보험금 오억 원의 수령인이 한 달 전에 변경되었습니다. 보험사 직원의 목소리는 너무나 무심했다. 변경? 나는 혼란스러웠다. 남편이? 수령인이 누구냐고 되물었을 때 직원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내 시누이의 이름이었다. 남편의 여동생. 시누이는 우리 부부에게 단 한 번도 도움을 준 적이 없는, 오히려 짐이 되었던 존재였다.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것 같았다. 갈등이 극에 달하는 순간 시누이를 찾아갔다. 시누이는 오억 원이 든 통장을 들고 나를 맞았다. 오빠가 나에게 준 거야. 내가 상관할 바 아니야. 나는 절규했다. 그건 우리 노후 자금이었어. 오빠는 왜 그랬어? 시누이는 차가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언니는 몰라도 돼. 오빠는 언니를 위해 마지막까지 희생한 거야. 나는 시누이의 멱살을 잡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남편은 죽었는데 나에게 남은 건 배신감과 시누이의 조롱뿐이었다. 시누이의 냉소적인 표정. 나는 시누이를 고소하겠다고 협박했다. 그러자 시누이가 폭로한 진실은 나를 다시 한번 무너뜨렸다. 오억은 사실 오빠가 진 빚이야. 이십 년 전 내가 아팠을 때 남편이나 몰래 빌렸던 사채가 시누이에게 대납을 강요했고 남편은 죽기 직전까지 그 빚을 갚기 위해 살았다는 것이다. 언니에게 빚이 있다는 사실을 죽을 때까지 숨기고 싶어 했어. 남편은 보험금을 나에게 남길 수 없었다. 오억은 나를 빚에서 지키기 위한 남편의 마지막 연극이었던 것이다. 눈물 흘리는 시누이의 뒷모습.
나는 보험금 때문에 남편을 의심하고 시누이를 미워했다. 하지만 남편의 마지막 사랑은 돈이 아닌 희생이었다. 시누이 역시 나를 지키기 위해 그 비밀을 평생 지키려 했던 것이다. 오억 원은 사라졌지만 나는 남편의 헌신적인 사랑을 되찾았다. 나는 시누이를 안아주었다. 돈 앞에서 무너질 뻔했던 가족관계가 남편의 마지막 선택으로 다시 굳건해졌다. 여러분이라면 갑자기 사라진 오억 원 앞에서 남편의 마지막 희생을 어떻게 받아들이셨을까요? 돈과 사랑, 그리고 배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